예, 스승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특별히 다른 음식은 가리는 것이 없는데 냄새 때문에 양고기를 먹지 못합니다. 그런데 양고기는 사주오행상으로는 미토를 가리킨다고 알고 있습니다.
무슨 토?
미토요.
미토.
예, 그리고 네.
당연하지. 농수미자니까 그게.
예, 그리고 또 다른 지인 중에는 유독 닭고기를 못 먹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닭고기는 사주행상 유금을 뜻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혹시 그 못 먹는 음식이 있는 사람은 그 고기가 그 운명에 해로운 작용을 해서 먹지 못하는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네. 아주 이 또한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가 복숭아를 못 먹는 분도 있고, 닭고기를 유별나게 못 먹는 분도 있고, 저렇게 양고기를 못 먹는 분도 있고. 왜 복숭아를 못 먹냐면 알레르기 때문에. 또 어떤 분은 있잖아요. 키위를 못 먹는 분도 있어요. 알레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은 뭐 복숭아든 키위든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뭐 다 잘 먹는 분도 있고, 응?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음식이 나한테 부딪히고 안 맞는다는 것은 선천적으로 이 사람이 선천적으로 요 음식 기운하고 안 맞는 기운을 타고난 거예요. 예를 들면 복숭아 알레르기를 타고난 사람은 어머니가 임신했을 때 이 복숭아를 먹고 부작용을 일으킨 경우, 그러니까 임신했는데 복숭아를 먹었어요. 근데 이 복숭아를 먹고 어떤 부작용을 일으킨 경우, 그러면 이 아기가 태어나서 복숭아를 먹으면 알레르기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임신했을 때 양고기를 먹고 급체를 했거나 어떤 부작용이 있었을 경우 이 아기가 태어나서 양고기를 잘 못 먹고, 또 닭고기를 먹고 임신했을 때 닭고기를 먹고 배탈이 났거나 부작용이 있었을 경우, 닭고기를 먹고 탈이 났을 경우 역시 이 아이가 닭고기를 잘 안 먹는 경우도 있고 못 먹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1차적으로 이 선천적으로 임신했을 때 트라우마가 있어서 나타나는 현상이 있고, 또 후천적으로 전생의 어떤 과보에 의해서 주파수가 안 맞는 음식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전생 과보란 말은 내가 전생에 양을 이렇게 엄청나게 때려잡아가지고 과보가 있든지, 예? 예? 예를 드는 거예요. 때려잡아가지고 과보가 있든지, 닭을 수없이 때려잡아가지고 이런 어떤 인과 과보가 있든지, 예? 애인하고 전생에 복수가 따먹다 들켜가지고 큰 상처를 받았든지, 예? 이런 어떤 전생 과보에 의해서 그 주파수가 음식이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내가 그 음식을 조심하는 방법이 있고 극복하는 방법이 있는데, 극복을 하려고 노력을 해서 극복을 하면 다행인데, 극복을 하려고 해도 극복이 안 되는 경우에는 억지로 이걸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 그때는 내가 스스로 멀리하고 조심하는 게 좋다. 근데 이제 내가 극복을 하려고 노력을 해서 극복이 될 때는 이 과보가 작은 거죠. 내 말은 임신했을 때 트라우마도 작고 전생 과보도 작을 때는 내가 노력을 하면 그 트라우마가 없어진다. 그러니까 나한테 주파수가 안 맞는 게 없어진다 이 말이죠. 근데 노력을 해도 해도 주파수가 안 맞아. 그때는 포기하는 게 좋다. 나랑 안 맞는 인연이며 안 맞는 음식이니 내 스스로 거부하거나 조심하는 게 좋다. 이게 바른 것이며, 인체 에너지는 수만 가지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수만 가지 혈관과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이 육신 하나를 만들 때 수만 가지 세포로 그 혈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크게는 70%가 인간이 다 같지만 30%는 목형, 화형, 화토형, 이제 사상체질로 논하면 목형, 화토형, 금형, 수형 이런 식으로 이렇게 30%는 체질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70% 인간 몸을 가지면 70%는 조화를 이룬다 이 말입니다. 우리 국민 70%는 소고기 잘 먹는 사람 회도 잘 먹을 수 있고 돼지고기도 잘 먹을 수 있고 뭐 야채도 잘 먹을 수 있고 바다 음식 등등의 육지 음식 다 잘 먹을 수 있는 우리 국민이 70%라는 거예요.
그리고 30%만이 그 체질별로 음식이 잘 안 맞는 사람이 있다. 나는 돼지고기만 먹으면 문제가 생기고 회만 먹으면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안 맞는 사람들이 약 30%가 되는데 이 30%가 목화토금수로 체질별로 나타나는 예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체질별로 30%가 나타나는데 이걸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 후천적으로 극복을 하는 사람이 있고 절대 극복이 안 되는 사람이 있다. 근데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 극복을 하는 사람은 다행이고 극복이 안 되는 사람은 내가 늘 조심하면서 관리하면서 살아야지 안 맞는 걸 억지로 자꾸 먹으면서 문제를 일으킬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세포는 70%는 다 똑같이 이루어져 있지만 30%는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이런 차이점이 있을 수 있다. 절대적으로 이게 비정상이 아니고 하느님이 만들 때 똑같이 안 만든 것이다. 왜? 똑같이 만들면 재미없으니까. <laughs> 이건 제가 여담이고요. 일부러 웃으라고 내가 여담을 했는데 별로 안 웃는 것 같아. <laughs> 예. 근데 이제 하느님이 왜 이렇게 장단점을 만들었느냐? 그래야 서로가 모자람을 채우고 서로가 도우면서 살 수 있고 서로가 모자란 것을 채우려고 만나게 되고 모자란 걸 채우려고 상생으로 살게 되고 모자란 걸 채우려고 서로 돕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 개성을 주고 각자 능력을 주고 각자 건강 상태도 다르게 만들고 조금씩은 다 차별성 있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더불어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하느님이 지극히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려고 잘 만든 것이기 때문에 이건 비정상이 아니고 지극히 정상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체질을 또 이 사람마다 개성을 잘 살려나간다면 이건 서로에게 득되는 일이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셨습니까? 근데 이제 이건 그냥 부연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는 건데, 여기 계신 분들 다 70%는 다 체질이 같기 때문에, 70%는 같기 때문에 우리가 공통된 음식을 나눠 먹어도 즐겁게 먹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여기에 뷔페를 갖다가 한 50가지를 만들어 놓으면 손 가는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그게 체질별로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70%는 다 같아요. 그러나 30%는 약간씩 차이가 있는 걸 알고 살으란 얘기입니다. 아시겠죠?